또와 안녕하세요 DS 가족분들 그리고 모든 유튜브 시청자분들 반갑습니다. 또박입니다. 자, 오늘은 9월 2일이고요. 토요일입니다. 토요일에도 이렇게 제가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는 이유는 이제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 이수스페셜티케미컬 금요일에 좀 크게 하락을 했죠. 마이너스 12.1% 정도 긴 장대 음봉을 그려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주주분들이 아 이거 뭐 상한가 나왔다가 바로 또 내리꽂네, 그럼 그렇지, 혹은 아 이거 어떡하나, 또 이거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이 불안해들 하실 거란 말이죠. 그래서 제가 앞으로도 이수스페셜티케미컬 쭉 끌고 간다고 여러분들과 함께 할 거라고 말씀을 드린 만큼 이렇게 주말에도 나와서 영상을 찍고 있는 겁니다. 이제 다음 주에는 어떤 흐름이 펼쳐질지 관련해서 대응 전략도 수립하는 걸로 해보고요. 제가 최근 영상 찍어드리면서 계속해서 말씀드렸어요. 처음에 이수케가 분할 상장을 하고 나서 이렇게 많이 오를 때 이런 고점에서 야 이거 풀매수하세요, 이거 진짜 몇 배는 더 갑니다 이러던 사람들이 어땠습니까? 떨어질 때는 나 몰라라 했잖아요. 그러다가 상한가 나오니까 그제서야 기어 나오고들 있다. 그래서 그런 사람들 말고 떨어질 때도 계속해서 대응해드리고 이 기업의 가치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의 가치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려왔던 저 또박의 영상이 널리 널리 알려져야 된다고요. 그래야 이런 음봉이 나와도 무서워서 바로 팔고 나가는 게 아니라 대응하시면서 엉덩이 무겁게 쭉 가지고 갈 힘이 생긴다고요. 그래야 기존 주주분들한테도 피해가 안 간다고 도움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의 화력이 진짜 절실하게 필요합니다. 이상한 놈들, 사기꾼 놈들 다 없애버리자고요. 이 조뜨꾸 꼭 해주셔야 됩니다. 좋아요, 댓글, 구독이에요. 여러분들이 몇 초만 딱 투자해서 이 좋아요, 댓글, 구독 해주시면 저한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에게도 좋은 일이 되는 거니까요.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똘똘 뭉쳐야 돼요. 그리고 제가 오늘 정해온 댓글 9호 소름입니다. 소름. 제가 최근에 이때에서 영상 찍어드리면서 이거 딱 매수 타이밍이다, 큰 거 한 방 온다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댓글로 소름 한 번씩 적어주시고요. 자, 우리 이수케 어제인 9월 1일에 이제 MSCI 스몰캡 지수에 편입이 됐죠. 여기 왼쪽 봐주시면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이 MSCI 스몰캡 지수 편입, 이제 그거에 따라서 rebalancing을 한다. 이 rebalancing은 새로운 종목이 들어가게 되면 일정 비율 이상 이 지수를 추종하는 펀드에서 매수를 해놓는 거예요. 포트폴리오에 집어넣는 겁니다. 이 MSCI 지수라는 건 미국의 이제 모건스탠리라는 유명한 투자 기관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직접 작성해서 이제 발표하는 세계 주가 지수인데요. 여기 보면은 글로벌 펀드의 주요 투자 지표로 활용이 될 수 있다고 나와 있는데, 이제 해외 투자자들 중에서 한 90% 정도가 이렇게 많은 투자 기관에서 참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근데 그도 그럴게요. 이 지수가 엄청 다양하게 세분화되어 있거든요. 뭐 선진국 지수라든지 개발도상국 지수, 북미 지수, 동남아 지수 막 약간 이런 식으로 세분화가 엄청 많이 되어 있습니다. 그 지수들을 총 합쳐서 운용되는 금액이 얼마인지 아세요? 놀라실 겁니다.
1경이 넘어요. 1경 6천조 원. 와, 감이 오십니까? 이제 달러로 하면 12조 달러 정도 되는데, 이러니까 많은 글로벌 펀드 투자 기관들에서 참고를 하는 지수로 꼽히는 거겠죠. 근데 우리 이수케는 그 MSCI 지수 중에서도 스몰 캡, 즉 소형주 지수에 어제부터 이제 편입이 돼서 효력이 발생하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그 전날과 전전날에 막 상한가도 나오고 주가가 훅 뛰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제 편입일 당일에도 좀 많이 올라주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많이 하셨을 거예요. 어제 12% 넘게 빠졌지만 기업이 안 좋아서 빠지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세요. 이수스페셜티케미칼은 황금주다. 원래 시장이 내릴 때는 안 좋아서 빠지는 게 아니라 이유 없이 빠지면 빠질수록 오히려 훨씬 좋은 조정이다. 아주 좋은 기회로 삼을 수 있다. 이거예요. 안심되지 않습니까? 제가 이따가 또 이제 차트 한번 같이 보면서 다음 주 대응 전략을 말씀드릴 건데, 일단 투자를 하다 보면요, 이런 말 한마디 한마디가 상당히 큰 위로가 됩니다. 지금 거의 구독자분들이 8,050분 가까이 들어와 계세요. 엄청 많이 늘어가고 있죠. 이런 정보들, 종목 관련 얘기도 듣고 시장 흐름에 대해서도 얘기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를 받아보시라고 이렇게 많은 분들이 계시는 겁니다. 다른 이곳저곳 다니면서 계속 대기만 하시다가 이제 여기서 정착을 해나가시는 분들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도와드리려고 대가 없이 무료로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입니다. 그러니까 절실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우측 번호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거든요. 먼저 연락드리거나 뭐 귀찮게 하는 일 없고 좋은 말씀 드리는 거, 좋은 정보 드리는 거에 이제 집중하고 있는 공간이니까요. 편하게 부담 없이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꼭 절실하신 분들만 문자 주세요. 아시겠죠? 이런 거 올려드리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 주요 기업의 전고체 배터리 개발 계획 정리해 놓은 표입니다. 뭐 삼성 SDI, 그리고 현대차, 도요타, BMW 이렇게 크게 네 곳이 정리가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저는 현대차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워낙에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 삼성 SDI에 대해서는 많이 말씀을 드렸다 보니까 오늘은 현대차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현대차는요, 아니 뿐만 아니라 거의 모든 완성차 업체들은 이제 보통 전기차 배터리를 전문 제조사에서 만들어 오면 납품을 받아서 이제 탑재만 했어요. 근데 이거 보세요. 현대차뿐만 아니라 도요타, BMW 같은 경우에도 완성차 업체인데 배터리 개발에 엄청나게 투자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즉 배터리를 내재화하겠다는 겁니다. 왜 이런 움직임이 나타나냐면요, 이제 차마다 성능이 다를 거 아니에요. 차급에 따라서 이제 주행 거리도 어느 정도 다르게 해야 되고, 뭐 전비라든지 출력, 충전 시간 이런 게 다 다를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거를 일일이 다 다르게 해가지고 납품을 받아오면 당연히 번거롭고 복잡하겠죠. 근데 이제 완성차 업체들이 이런 배터리 기술만 가지고 있으면 이 차에 들어가는 건 이렇게 해야겠다, 저 차에 들어가는 건 이렇게 해야겠다, 스스로 그 목표하고 있는 그 성능에 맞춰서 배터리 시스템을 설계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현대차는 작년에 배터리 개발 센터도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에서 엄청난 의지가 보이는 게 향후 10년 동안 9조 5천억 정도를 투자하겠다고 했어요. 근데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여기 써 있잖아요.
양산성 검증 위한 차세대 배터리 연구동을 2024년에 설립한다. 이제 내년에 의왕에다가 연구동을 짓기로 했거든요. 저희 집이랑 좀 가깝긴 한데 나중에 연구동 세워지면 직접 한번 보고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서 현대차는 2025년에 전고체 배터리를 장착한 전기차를 시범 양산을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전고체 배터리 기술이 가장 빠르다는 이 도요타와 삼성 SDI가 상용화 목표가 2027년이잖아요. 근데 그렇다고 전고체 배터리 관련 기업들이 주가가 2027년에 뛰는 게 아닐 거라고요. 왜냐하면 그 전에 뭐 시범이다, 테스트다 이런 소식들이 계속 나올 거라고요. 제가 어제 또 이런 말씀을 드렸어요. 2차 전지 섹터의 그 기업들은 주가가 향후 2년 뒷거를 반영하고 있다. 대부분 다 그렇습니다. 근데 시범 양산을 2025년에 한대요. 2년 끌어오면 2023년이잖아요. 주가가 지금부터 꿈틀꿈틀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워낙에 2차전지 섹터 자체가 앞으로 성장성이 좋고 유망하다 보니까 보통 2년 뒷거를 선반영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2023년에도 주가가 꿈틀꿈틀하면 지금 이렇게 추세 전환한 게 대시세의 시작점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은 12% 떨어진 걸로 이제 불안해서 제 영상을 시청 중이실 거라고요. 근데 보세요. 자, 주식은요, 기다릴 줄 아는 자들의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수익 낼 수 있는 이 제로섬 게임이에요. 제로섬 게임이 뭐냐? 여기서 누가 수익을 내면은 누군가는 손실을 보게 있습니다. 이 수익과 손실의 차이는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정보력이 좋다든지, 차트에서 타이밍을 잘 잡는다든지, 기업 가치 믿고 엉덩이 무겁게 가져간다든지 등등 이런 이유가 있어서 수익을 내고 있을 겁니다. 그걸 도와드리는 공간이 이 무료 텔레그램 방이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잔소리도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잔소리 들으실 분들은 우측 번호로 문자만 주세요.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반대로 손실나는 사람들은요, 그냥 귀가 얇아서 누가 사라 그러면 따라 샀다거나 하루 종일 차트 그 주가가 오르고 내리는 것만 바라보고 있다가 음봉 쪼고 나오면 그냥 무서워서 팔아버린다던가 정보력이 하나도 없다던가 이런 등등의 이유들이 있을 겁니다. 근데요, 2차전지 섹터의 주식들이 폭등했을 때 거기에 따른 큰 수익을 본 사람들이 단순히 운이 좋고 타이밍이 좋아서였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보세요. 코스모 신소재, 에코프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 DX, 저희가 작년 그리고 올해 초에도 누누이 강조를 드렸어요. 진짜 인생 바꿀 종목들이 이런 거라. 2차전지 그리고 전기차 시장은 앞으로 폭풍 성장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산업이고 지금부터 사서 기다린다면 나중에 큰 수혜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진짜 귀가 닳도록 말씀드렸어요. 근데요, 그런 거를 견뎌내는 사람들은 진짜 극소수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저희 DS에서 이수스페셜티케미컬을 꾸준히 계속해서 같이 지켜보자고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몇 배 상승 충분히 나올 수 있는 기업이에요. 근데 이거를 기다리느냐 못 기다리느냐, 그게 여러분들의 능력인 겁니다. 대신에 완전 혼자서 이런 거를 판단하려면 주가 떨어질 때 무섭기도 하고 또 어떤 정보들이 있는지 모르니까 불안하고 이런 기간을 견디기가 되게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느 정도 채찍질도 필요합니다.
아까 이렇게 많은 분들 계시다 그랬죠? 다들 잔소리 들으려고 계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정보도 받아, 잔소리도 들어. 근데 그렇게 되면은 엉덩이는 점점 무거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 단순히 그냥 기다려라 이게 아니라 거기에 대한 근거를 말씀드리잖아요. 정보 계속 올려드리면서 아, 전고체 시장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이런 거를 직접 보여드리고 있고 영상으로도 이렇게 계속 말씀드리고, 그러니까 나는 혼자 판단 못하겠다 하면은 우측 번호로 문자만 보내주세요. 열심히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거 코스모 신소재 차트입니다. 이렇게 떨어지고 있을 때 많은 분들이 이제 무섭고 불안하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 차트가 어떻게 흘러갔을까요? 그냥 축소를 하겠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이런 구간에 버티면요, 추세 전환을 해서 대시세가 시작되는 시점이 있습니다. 이거 이 뒤에 이렇게 흘러갔잖아요. 이렇게 된다고요. 이렇게. 근데 이거 추세 전환된 부분을 자세히 보면 여기에요. 여기. 뭔가 보이지 않습니까? 이수스페셜티케미컬과 너무 흡사하죠. 제가 이수케 상한가 나오기 전날에 왜 매수 타이밍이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이 이동평균선이 모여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기를 모으는 거다. 뭔가 시세를 빵 터트릴 만한 준비를 마친 상태다. 그러니까 큰 거 터질 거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셔라. 이러고 다음날 상한가 나왔잖아요. 보세요. 이수케 차트예요. 계속되는 조정세가 있다가 어라, 선들이 모여. 근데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이제 더 이상 파는 사람들은 없어. 거래량도 안 나와. 이거는 제가 시그널이라고 말씀드렸죠. 가격이 쭉쭉쭉쭉 내려가다가 어느 순간 같은 구간에만 머물러 있게 되면은 이거는 팔 사람들은 다 판 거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더군다나 떨어질 때는 이렇게 거래량이 터져주다가 옆으로 기면서는 거래량도 안 나오더라. 가격이 일정 구간에서 머문다는 건요, 사는 힘과 파는 힘의 세기가 비슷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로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겠죠. 이해되셨나요? 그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이런 상황에서 거래량 터져주면서 위로 조금만 튀어 올라도 지금 이동평균선 3개가 겹쳐있기 때문에 이거는 시세의 출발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 정확하잖아요. 이런 거를 누가 말해줍니까? 이번에 상한가 나오고 난리치는 사람들 떨어질 때는 내내 숨어있다가 이제 나와서 뭔 말을 하는가 봤어요. 한번. 떨어질 때는 나 몰라라 하면서 영상도 안 찍더니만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또 풀매수하래요. 전재산 다 박으래요. 그냥. 이날도 그랬어요. 이날도. 뭐 대출받고 사채 쓰고 매수하라덥니다. 그러고 나서 12% 하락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제 영상이 노출이 많이 돼야 된다는 겁니다. 오르고 있어도 조심할 건 조심해야 되고 떨어지고 있을 때는 또 거기에 따른 전략이 있겠죠. 그런 거를 말씀드리는 저 또박이 저와 함께 하셔야죠. 좋아요, 댓글, 구독 아직 안 해주신 분들 꼭 해주세요. 제가 어제 이렇게 음봉이 나오기 전날에요, 영상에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요, 이걸 말씀드렸어요. 이 보라선 보이시죠? 5일선 단기 추세를 나타내주는 선이에요. 그러고 주가가 있습니다. 주가.
주가가 이때 어디서 마감을 했습니까? 이 5일선보다 훨씬 위에서 여기에서 마감을 했죠. 그러면은 이 정도의 갭이 생긴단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이냐? 보라색 선 5일선이 단기 추세선이라 주가를 바로바로 이렇게 따라가는 경향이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거보다 한참 위에서 마감을 했다는 거는 단기 추세보다도 너무 빠르게 가파르게 올랐다. 즉 과매수 상태다 이겁니다. 근데 이 5일선과 주가는요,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아주 친한 사이예요. 자석처럼 딱 붙어 다녀야 됩니다. 보세요. 떨어질 때도 마찬가지예요. 이 단기 추세선보다 더 이제 아래에서 마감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단기 추세선을 따라 붙으려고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갑니다. 이런 거예요. 그래서 어제 이렇게 긴 음봉이 나온 것도 이 5일선에 따라 붙기 위해서 혹은 기다려주기 위해서 나와준 그 조정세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기업에 문제가 있는 게 아니에요. 이해되셨나요? 그리고 지금 무엇보다 차트상으로 좋은 건요, 이 5일선 맨 위에 있고, 그리고 여기 이 파란 선 보이시죠? 11선입니다. 그리고 이 노란 선은 21선이에요. 이게 위에서 아래로 순서대로 배열이 되어 있는 게 정배열입니다. 역배열은 이제 거꾸로겠죠. 반대로 떨어질 때 그렇게 나타나는데 지금 이수스페셜티 케미컬은 정배열입니다. 완전 어제 딱 이 정배열 상태가 됐습니다. 빵, 빵, 빵 이렇게 5일선, 11선, 21선. 지금 차트상으로 걱정할 게 없다는 소리예요. 이 이동평균선 3개가 밀집되어 있는 순간에 거래량 빵 터트려서 아주 좋게 상한가를 말아 올려줬고 차트도 정배열을 만들었다. 이거는 추세를 쭉 끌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즉 추세 전환에 성공을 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계속 대시세의 시작점이 될 수 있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다음 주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주에 개장을 하면요, 이 5일선 있잖아요. 아직 주가가 이 5일선 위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와 줄 거예요. 이거 꼭 보세요. 다음 주에 개장하면 25만원에서 26만원 사이로 5일선이 위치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은 그 5일선에 따라서 쭉 갈 수 있는지 그 여부를 보셔야 돼요. 아시겠죠? 이렇게 주가가 5일선에 붙어서 이쁘게 올라가야 건강하게 올라가는 겁니다. 갑자기 이렇게 갭이 생겨버리면 이런 식으로 음봉이 나와줄 수밖에 없어요. 이거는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러니까 저와 함께 쭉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러분들은 저만 믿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으로도 찾아뵙겠지만 이런 식으로 시장 얘기라든지 각종 뉴스들, 이런 정보들 저희가 찾는 대로 바로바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들어오셔서 유용하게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처럼 개인 투자자분들이 투자하시는 데 있어서 엄청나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이 공간. 아까도 제가 뉴스 기사 올려드렸던 그 공간이잖아요. 무료 텔레그램방. 여기에 여러분들 들어오시면요, 매일같이 누구나 차별 없이 5개 이상 추천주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전세계 경제 시황까지 알려드리고 주요 뉴스 기사 수시로 올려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장 마감 이후에도 오늘 뭐가 올랐는지 뭐 때문에 올랐는지 이런 거 찾아보실 필요 없이 저희가 특징주 같은 거 어떤 섹터에 어떤 종목들이 뭐 때문에 올랐는지 이런 거 다 깔끔하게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고요. 아까 저희가 하루에도 5개 이상의 무료 종목을 누구에게나 추천드린다고 했는데 그거 무료니까 그냥 아무거나 주는 거 아니야? 때려 맞추는 거 아니야? 하실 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DS경제연구소 카페 그리고 블로그에다가 저희 실제 가족분들의 수익 인증글까지 확인 가능하세요. 그러니까 야, 저 또박이가 하는 말이 진짠가 하시는 분들은 꼭 한번 방문하셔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좋은 정보 드리고 있는 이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여기 우측에 핸드폰 번호 적어놨잖아요. 큼지막하게 적어놨으니까 여기 번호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입장 가능하시고요. 그러면 저희가 클릭만 하셔도 바로 입장 가능하실 수 있도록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거든요. 나는 내 핸드폰 번호로 문자 보내는 거 약간 꺼림칙하다 하시는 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저희는 영상도 찍어 올리고 정보도 하루 종일 찾아서 올려드려야 되고 시장을 수시로 모니터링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다시 연락을 드리거나 뭐 재촉하는 그런 말씀을 드리거나 이럴 여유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우측 번호로 문자를 주셔야지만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해하셨죠? 그리고 저희가 추천주를 드릴 때 이런 식으로 종목 올려드리고 있는데 아무거나 드리는 게 아니라요. 저희가 진짜 시장 모니터링을 수시로 한다 그랬잖아요. 하루 종일 핸드폰이나 컴퓨터 붙들면서 시장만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흐름을 봤을 때 수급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을 하게 되는지, 시장이 떨어지면 뭐 때문에 떨어지고 올라가면 뭐 때문에 올라가는지 이런 거를 다 파악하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앞으로 올라갈 종목, 이슈가 있는 종목, 아직 시장에서 관심 받기 전에 시세가 분출되기 전에 미리미리 담아놔야 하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 중에서도 추리고 추려서 수많은 회의 끝에 결론을 내서 드리고 있는 종목들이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런 무료 추천주들로 실제 저희 가족분들이 올려주시고 계시는 수익 인증글 저희 카페나 블로그 있다 그랬잖아요. 거기에 수두룩하게 올라왔으니까 한 번씩 확인해 주세요. 또 다른 가족분들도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글 수도 없이 올려드리고 있다. 이거 다 다른 가족분들의 수익률이란 말이죠. 이렇게 좋은 거 무료로 드리고 있는데 이미 7,500분 가까이 들어와 계세요. 공짜로 이런 혜택들 실컷 누리고 계시거든요. 여러분도 수익 내고 싶다, 아니면 진짠지 확인이라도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무료니까 한번 들어오셔서 진짠지 확인해 보세요. 100번 말하는 것보다 직접 확인하시는 게 더 빠르잖아요. 이뿐만이 아니라 저희는 경제 관련 뉴스 수시로 제공해드리고 있어요. 정보가 올라올 때마다 그 누구보다 빠르게 정보 받아보시라고 속보가 떴다 그러면 거의 실시간으로 하루에도 수십 개의 뉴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다 검증 거친 자료들이에요. 저희가 뉴스 올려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시장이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유 언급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시장이 많이 떨어지거나 많이 올라갈 때는 그에 따른 대응 전략, 대응 방안까지 저희가 텔레그램 방에서 말씀해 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너무 불안에 떨지 마시라고요. 그리고 매일 아침 거의 아침 8시쯤 올려드리는 시황 자료, 미국장이 밤늦게부터 새벽까지 진행이 되다 보니까 어떻게 마감이 됐는지, 어떤 이슈가 있었는지, 국내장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지 이런 거 확인하시고 투자하셔야죠. 이런 경제 시황 체크하는 거 여러분들 엄청 중요합니다. 국내 증시에 엄청난 영향력을 미치고 있으니까 이런 거 들어오셔서 꼭 확인하시고요. 그리고 장 마감 이후에는 이런 식으로 뭐 엔비디아 관련주 올랐다, 엔비디아 AI 관련주 올랐다, 그 중에 어떤 종목들이 포함되어 있는지, 몇 프로 올랐는지, 어떤 뉴스가 있어서 올랐는지 이런 거 깔끔하게 표로 정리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들어오셔서 여러분 입맛대로 좋은 것만 쏙쏙 골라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우측 핸드폰 번호 010-5017-9028 여기로 숫자 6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지금 영상 시청해주시고 저희한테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초대 링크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인원수 곧 마감되기 전에 얼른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아직까지 안 눌러주신 분들 지금 바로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기로 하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좋은 종목, 꿀같은 정보 들고 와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또 봐!